안녕하세요. 약초로 백세입니다. 자, 오늘은 산에 계곡 주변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요 며칠 사이에 비가 엄청나게 내렸습니다. 계곡에 물이 콸콸콸 넘쳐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비 온 뒤라 공기는 굉장히 좋네요. 자, 여기에는 명아주도 크게 자랐습니다. 자, 여기에는 고마리도 한창 자라고 있네요. 조금 있으면 꽃이 예쁘게 피겠죠. 자, 여기에는 한삼 덩굴도 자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좋은 약초 하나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자, 보이십니까? 자, 이 약초 이름은 진득찰입니다. 이 들이나 계곡, 습기가 많은 지역에 잘 자라는 이 국화과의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이 생약명은 희첨이며 이 성질은 차고 맛은 굉장히 씁니다. 잎은 이렇게 이 줄기에서 마주 납니다. 그리고 줄기에는 이 등골 나물처럼 이 띠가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잎자루는 이렇게 길게 자라고 이 잎의 끝 모양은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으며 이 불규칙한 톱니가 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잎에는 이 맥이 뚜렷하게 나 있으며 뒷면에도 맥이 뚜렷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꽃은 구월경 황색으로 이 줄기 끝과 가지 끝에 노랗게 이 두상화로 달립니다. 줄기는 이렇게 곧게 서서 자라며 이 털이 빽빽하게 나 있는 것은 털 진득찰이라 합니다. 이 진득찰은 이 털이 그에 비해서는 적게 납니다. 이 성분에는 알칼로이드와 키네롤, 비타민 A와 루틴, 이 사포닌과 탄닌, 쿠마린과 고미질인, 다루틴, 정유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약효로서는 이 본태성 고혈압 치료에 효과가 탁월합니다. 고혈압 환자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일 차성 본태성 고혈압입니다. 이 차성 고혈압인 속발성 고혈압은 어떤 질환으로 혈압이 올라가는 원인이 명확합니다. 그러나 본태성 고혈압은 근본 원인을 알 수 없다는 게 틀립니다.
이 본태성 고혈압은 음주와 흡연, 이 고령화, 운동의 부족, 이 짜게 먹는 습관, 이 스트레스 등의 이 환경적 요인과 이 식습관이나 심리적 원인으로 인해 유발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농촌진흥청은 이 털진덕찰의 키네롤 성분이 혈관을 이완시켜 이 고혈압 등의 질병에 효과가 있다는 것을 이 동물 실험 결과 이 최초로 이 밝혀내었습니다. 이 키네롤 성분을 최소한 투여해도 토끼의 수축된 혈관을 사십팔 퍼센트 이상 이완시키는 이 생리 활성 효과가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혈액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어 혈압을 안정시켜 이 고혈압으로 오는 두통과 어지럼증을 치료해주는 아주 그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이 굽은 허리를 펴주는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허리가 심하게 굽는 증상은 이 대부분 골다공증으로 뼈가 약해져 이 적은 충격에도 척추뼈에 압박골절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 노인성 척추후만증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부엌이나 논밭에서 쪼그리고 오랫동안 일을 하거나 허리를 펴주는 등 쪽의 근육이 허리를 구부리게 하는 이 배 쪽의 근육보다 약해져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 증상은 계단이나 언덕을 오르내리기 힘들고 심하게 굽으면 평지를 걷는 것도 힘들며 시야가 제한되어 안전사고의 위험성도 노출이 됩니다. 이 진덕찰은 이 골다공증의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척추관 협착증으로 인한 이 스스로 허리를 구부리는 증상과 허리와 무릎의 무기력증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시력을 아주 그 좋게 해줍니다. 이 시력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시력이 나빠지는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이 시력이 나빠지는 이유는 눈에 노화가 찾아오는 노안과 백내장이 있습니다. 이 수정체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으며 이 카메라의 렌즈 역할을 해줍니다. 이 나이가 많아져 수정체의 이 탄력성이 저하되어 가까운 거리는 잘 보이지 않는 증상 등이 나타납니다.
이 투명해야 할 수정체가 뿌옇고 혼탁해져 시야가 안개 낀 것처럼 뿌옇게 되는 이 백내장이 찾아옵니다. 또한 안구건조증으로 인한 시력이 저하되는 경우도 있고 녹내장과 황반변성증으로도 시력 저하가 나타납니다. 이 망막의 로놉신의 이 합성을 촉진시키고 눈을 맑고 깨끗하게 하여 눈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 시력 증진에 큰 도움을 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이 중풍을 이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현대의학에서는 뇌졸중이라 부릅니다. 이 중풍이란 뇌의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 손상이 오고 그에 따른 신체장애가 나타나는 뇌혈관 질환을 말합니다. 이 반신마비와 언어장애, 심하면 식물인간 또는 사망에 이르게 하는 심각하고 무서운 질환입니다. 원인은 이 동맥경화증입니다. 혈관벽에 혈전이 붙어 혈관을 좁게 만들어 혈관이 경화가 됩니다. 그러면 이 혈류량이 줄어들면서 혈관이 막혀 뇌 조직으로 혈액 공급이 차단되고 뇌에 커다란 손상을 가져다 줍니다. 이 중풍의 전조 증상은 손발이 저리고 팔다리에 힘이 없거나 떨리는 것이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갑자기 언어, 언어장애로 말하기가 어렵고 이 말문이 막히거나 눈이 침침하고 어지러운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 진득찰은 혈관에 붙어있는 혈전을 없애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중풍을 없애주는 특허, 특효 약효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관상동맥경화로 인한 심혈관 질환, 그러니까 심근경색증과 신, 신장질환, 그리고 이 협심증에 좋으며 이 중풍의 후유증인 마비 증상을 풀어주고 회복, 회복시켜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어린 순은 채취하여 쓰기 때문에 데쳐서 나물로 국을 끓여 먹거나 묵나물로 이용해도 좋습니다. 잎과 줄기를 채취하여 그늘에 말려 끓여서 머리를 감아도 두피 건강에 좋아 탈모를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잎과 줄기를 채취하여 적당하게 썰어 그늘에 말려 약 십오 그램 정도와 물 이 리터를 넣고 끓여 마시며 이 고혈압과 좌골, 좌골신경통에는 물처럼 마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는 약초입니다.
혈액이 부족한 사람은 이 복용하지 말고 몸이 차가운 사람도 이 양을 조금씩 먹어야 하는 그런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이 진덕찰에 대한 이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 백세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